뭐 하는 거야? 양갱 이거 공부해옴?
문 열어.
안 했지.
아 깜짝아. 아 깜짝.
아, 왜?
<laughs> 야, 여기, 여기, 얘들아, 여기, 여기, 지하, 지하.
아, 여기래, 여기래.
오.
으.
맞, 어?
왕? 누구 뭐?
아 깜짝아 씨발.
오, 아,
<laughs>
오,
집 옆을 살펴보세요. 이미 들어왔어 임마.
붙이는 건가?
이런 것도 있다. 그녀를 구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. 난 포기한다. 그레첸을 다시 데려오겠다 맹세했지만 아이는 영원히 잃을 것 같다. 라는데?
뭐라노?
응?
<laughs> 있어서 있어.
어, 뭐, 아, 뭐 열쇠를 다 필요하대.
아 씨발 깜짝아. 야, 귀신 있다 귀신 있다 귀신 있다.
오!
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.
비켜, 비켜, 너가 죽어, 너가 죽어, 너가 죽어.
이거 죽어?
나 그 화면 왼쪽 아래에 애기 표시 나만 뜨나?
나
네.
너 애기 들고 있어.
열쇠
에?
어디?
먹었어.
<laughs> 너 애기 들고 있어.
나 열쇠 먹었어.
소리 D D D D D.
뭐라노?
왜?
라얌.
어.
<laughs>
<laughs> 어, 뭐야, 뭐야.
어, 문
아니, 여기, 여기 짱 무서워 보여. 여기 가고 싶지 않은데 가야 될 것 같아.
야, 누가 여기 앞장설 사람.
저 갈 사람. 어.
<laughs>
아까 거기네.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아니야. 실화야?
<laughs>
<laughs> 와!
오, 오, 뭐야, 뭐야?
애기 뛰어가는데?
아 뭐야 이 쫄보들.
어,
오,
왜
어, 왜?
뭐야, 씨발.
야, 야, 누가 뛰어다녀?
어디 어디?
누가 뛰어다녀?
내가 인형 떨궜는데?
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
그
뭐야,
와,
침실이네.
감자 어디야, 이거?
어,
어, 침실 여기 있어. 갱아,
감자 어디 가야
어,
열쇠.
돼? 감자 여기 어디야?
여기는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여기 어디?
<laughs> 여기 어디야?
<laughs>
일로 와봐, 일로 와, 일로 와.
여기가
어디
어디, 어디?
어디야? 여기.
갔어?
둘이 어딜 간 거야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예, 일로 와, 일로 와.
여기 있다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<laughs>
아 이거 왜 이렇게 밝아 근데? 와 깜짝아 씨.
와!
불 꺼, 불 꺼.
<laughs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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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.
야, 야, 이 방 상당히 잘못했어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이거 나가야 돼.
야, 야, 야.
다락방이 어디야? 요거야? 어 깜짝아.
오,
어 뭐야?
오, 잡아, 일단 잡아.
야, 뒤에. 야, 뒤에 귀신!
안 잡아줘 이거.
야, 나야!
어.
어, 인형을 주면 산 거 아니야?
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<laughs>
와, 개 무서워, 진짜.
나 너무 무서워. 나 이거.
아 진짜 개 쫓아오네 병신 같은.
<laughs>
와, 박박 났어.
아 꺼져!
<laughs>
어디 있어?
아 씨발 오지마!
지하 열쇠.
어 뭐야?
와, 씨발!
아이씨.
어? 왜, 왜, 왜?
<laughs> 아, 열었는데 씨.
<laughs>
찾아오는 거 아니야?
그러지 않을까?
어 그런가?
얘를 태워야 되니까. 어! 와!
와, 씨발, 놀래라!
이거 나야.
뭐야?
어 뭐야 깜짝아.
내가 어떻게 생겼어요?
야, 깜짝.
어 뭐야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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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님 이거 봐요. 감자님 이거 봐. <laughs>
<laughs> 야, 너 되게 조금
개조금.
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?
오, 이거 태우니까 정상으로 돌아왔어.
야, 거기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나 거기 있다 죽었어. 우리 지금 몇 개?
어, 깜짝아.
우리 지금 두 개 태웠나? 세 개?
응, 두 개, 두 개. 이제 하나 더.
하나 더.
어.
줄 건 주자.
와, 좆됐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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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뭐야, 뭐야. 아니, 이거 붙잡히니까 개 무서운데? 저 새끼?
일단 눈으로 길.
와, 온다! 아!
Hi.
우와! 응? 우와!
어,
나 무시하고 갔는데?
다락방에 있지 않을까요?
다락방.
1, 1,
아니요.
살색이. 오, 야야야. 거기 키 있어.
어, 키 먹었어, 키 먹었어. 침실, 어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작아? <laughs>
어디?
저거 지금 애기 주운 거 누구예요?
잡았어요. 네. 나. 내가 다 태웠어.
여기 나,
다 태웠어?
오!
어, 나이스.
이거 누구야?
다 살아났나?
어, 된 건가?
야, 이거 누구임?
끝난 건가?
야, 뒤에 봐봐.
<laughs> 아, 이거 점프 왜 이렇게 높게 돼, 이거?
나와지는데, 이제?
Hey, the front door's just
어, 정문이 열렸대.
여러분 다 나오세요.
정문이 어디야?
어.
얘들아!
<laughs> 얘네 개귀엽네. <laughs>
얘들아!
<laughs>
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얘들아! 이거 문 넘어줘! <laughs> 넘어가줘!
뭐야, 이거?
얘들아, 넘어가진다고!
무슨
<laughs>
나는. 나도. 소각장에 가 있어 볼래요?
숫자씨 어디 있는 거야? 어, 여기 있다.
수저씨 여기야, 어디가?
숫자씨 어디가, 여기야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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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됐다.
태울 게 아무것도 없대. 오, 커졌다.
나 커졌다.
어?
아,
나는 왜 안 커져?
E 눌러.
이거 눌러야 돼.
다,
어어,
응, 됐다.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 가보자.
어,
어, 야,
너무 아프다.
여기 벨
아,
야,
있네.
여기네.
아이를 찾으라는데?
오, 여기 있다.
다리,
여기 쓰러져 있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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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디, 어디?
그, 정문으로 와볼래요? 정문으로? 와봐요.
<laughs>
여기 다들 와봐요.
오.
어, 미친년.
어, 뭐야?
에?
누가 업었어, 업었어.
어이구, 어이구. 어, 뭐야. 배그다, 배그. 업기 뭐야, 이거.
배그다.
이거 시체 박스도 들어지나?
데리고 가, 데리고 가. 납치, 납치.
시체 박스 이러고 있네.
어머, 어머. 나 근데 앞이 잘 안 보여. 여기 맞나? 데려왔어요. 어?
Great job, everyone. Let's get out of here.
예. 어떻게 나와요? 어.
뭐야? 우린 안 태워주네.
아, 이게 끝이야?
뛰어가야 되나? 빨리 진행해야 돼.
<laughs> 발지네.
You wanted to see what we did with her? We've been studying her and running some experiments. She is really powerful.
또 실험했어?
So for your next job, there was a house that a couple died in, the Withers residence.
아, 이게 계속 클리어하는 거구나.
Before, our pizza delivery man says there's definitely something.
그 맵이 달라지나 봐. 어?
우와.
어이, 깜짝아.
어우.
어, 무서워요.
야, 뭘 꼬라봐.
Don't worry, she can't get out.